잖아. 뭐 시비 거냐고. <laughs> 밖에서 거는 거야. 걔들은 어차피 걸라고 하는 사람인데 안에서는 걸면 안 되지.
그렇지.
입 닫고 계시어.
그러니까 국민의힘은 초조함의 표현인데 왜 민주당 내부에 있는 사람들이 이재명 대표를 걸고 넘어지면서 뭐 어쩌고 저쩌고
음.
나는 듣기 싫다 진짜.
얘기하냐고요. 대안도 없어요.
아 나가라 그럼 나가서 해라. 나가라. 나가라 그냥 다. 나가라. 개혁신당 가라. 어디 가야 되노? 가라 가라. 아니라며 아니라면 가라.
정의당, 정의당.
정의당 가라. 아 화가 나가 한다.
어.
가라 가라. 아니 당, 당 마음에 안 들면 가라고 그냥.
아, 정말.
어 정말 진짜
그러니까 내부에서 그러는 사람들은 어쨌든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그냥 안 되면 아님 말고 하고 또
음.
그런 거예요.
톡 깰 거 아니에요.
그런 거예요.
네.
아 이런 이런 상황이면 난 저는 좀 좀 이렇게 보면 지금 엄청 엄중한 상황이잖아. 나라 지금 경제 엉망이면 진짜 엉망이고
음.
엉망진창이지. 음, 음.
윤석열 저 등신짓 하고 있고 뭐 지금 미추광이들 있고 이런 이런 상황 내란 세력이 아직까지 준동하고 있는데 음.
음, 음.
이런 상황이면 자기 생각이 좀 있고 뭐가 있더라도 음. 이걸 다 해결하고 하는 게 그게 공과 사고 음. 대화 소 아닙니까?
음.
아 참 가라.
<laughs> 알아.
야, 공과 사는 알겠는데 대소를 왜 나오지?
아이가 잠깐만 뭐라 하지?
<laughs> 대소. <laughs>
대소변이 아니고 뭐지? 뭐라 카노? 어? 있잖아요 형. 큰 거, 중, 작은 거. 뭐 이거. 어? 누군지 알죠? 내가 지금 내 말 누구 누가 들으라 한 소리예요.
네.